육아육아 안녕하세요, 유툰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가의 브이로그 얼마나 오랫동안 안 올렸는지 여러분도 많이 놀라셨죠? 너무 놀라지 마세요. 바빴으니까. <laughs> 오늘은요 제가 어딘가로 갑니다. 어딜 가냐면 경기도에는 무료로 강의를 볼 수 있는 엄청난 사이트가 있어요. 바로 경기평생교육 지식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올해 지식 사이트에서 새로운 강사님들을 선발하신대요. 저는 작년에 지식 사이트에 선발이 돼가지고 아주 멋진 요로요로요로 요로요로요로요로롱 강의를 찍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봐주시고 좋은 글도 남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정말 질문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피드백 다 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올해 과연 어떤 분들이 경기도 평생교육 지식에 지원하셨을까요? 사실 이게 제가 살짝 살짝 그 비디오를 봤어요. 강사님들이 올리신 비디오를 미리 봤는데 너무 다들 훌륭해. 나보다 더 훌륭해. 너무 훌륭해. <laughs> 그래서 살짝 제가 과연 심사위원회 자격이 있나 싶긴 하지만 그러니까 전부 다 뽑아드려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는 게 안타깝고, 저와 함께 유튜브 봐주시는 많은 우리 분들께 진심으로 이렇게 늘 저희 채널에 관심 가져주시고 만날 때마다 잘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힘나고 감사드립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초에 작년에 코로나가 1월인가 2월 달에 이렇게 심각하게 이제 오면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 수많은 강의들이 취소되거나 연기됐고요. 그 이후에는 몇 달간 정말 멘붕에 빠져서 <laughs> 놀았죠. <laughs> 논 게 아니라 고통을 받았죠. 그냥 가만히 앉아서 고통을 받았어요. 어쨌든 작년 중반 때 아마 한 5월, 6월 이때부터 온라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주변을 살펴보게 됐어요. 이렇게 멘붕 빠졌을 때는 안 보였는데 갑자기 경기도 지식에서 강사를 뽑는다는 그런 걸 보게 됐고, 그리고 또 제가 유튜브에도 또 열심히 해왔는데 성과가 나지 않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고, 또 온라인 강의 같은 거는 제대로 된 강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과연 내가 온라인 강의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처음에 몇 명의 친구들을 모아서 돈을 받지 않고 온라인으로 한번 강의를 해봤던 기억이 납니다. 맞습니다.
리본을 잘 표현했구나. 근데 앞에 뭐 마이크가 있는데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그때는 이제 또 계정이 이제 줌이 40분이 지나면 또 꺼지잖아요. 무료 계정은. 그래서 40분마다 아이들을 내보냈다가 다시 들여보냈다가 하면서 또 가끔은 강의를 하다가 꺼지기도 하고, 그렇게 온라인 강의를 하면서 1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이 카메라를 대하는 마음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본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면 조금 말하기가 편한데, 아, 카메라가 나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 카메라 울렁증이라고 하잖아요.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아, 신경 쓰이고 좀 창피하고 <laughs> 아마 그런 거 느끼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그럴 때는 카메라를 통해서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국수와 방면 지하철 교통사고 다발 안전운행하세요.
제가 오늘 조금 놀랬던 게 김미경 TV, 강사님, 김미경이라는 강사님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그분의 영상, 최근 영상을 하나 봤는데, 자기를 도와달라고 응원해달라고 올렸길래, 아, 뭔가 일이 있으신가? 해서 <laughs> 영상을 보게 됐어요.
같이 중입니다.
아, 어그로 너무 잘 끄셔.
앞으로
아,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이분께서 자기의 책을, 리부트라는 책을
오름산 다발 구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미국, 영어로 다 번역을 해서 미국에서 출판을 하시더라고요.
지하철
야, 정말 대단하세요. 정말 너무 멋지시고 그 열정에 정말 정말 박수 보냅니다. 정말 그 강사님 정말 응원해드려요. 근데 그분께서, 저는 이런 생각했거든요.
잠시 후 지하철
다시 이제 대면의 시대로 우리가 돌아왔을 때 과연 김미경 강사님은 어디로 가실까? 대면의 공간으로 가실까? 아니면 비대면의 공간으로 가실까? 아니면 두 곳을 왔다 갔다 하실까? 약간 요런 부분에서 어쨌든 이 분야의 선구자이시기 때문에 <laughs> 온라인의 어떤 교육적인 부분 이런 곳에서 선구적이시니까 저는 김미경 강사님을 좀 따라가야겠다, 뒤를 좀 밟아봐야겠다 했는데, 김미경 강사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수집 구간입니다.
자기는 앞으로 온라인만 파겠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말을 그렇게 쉽게 할 수가 있죠. 그렇게 대단하신 분이 그동안 우리 그러니까 대면의 공간에서 정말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돈도 많이 버셨을 테고 그런 분이잖아요.
1km 신호 위반 과속
그런 분이
싹 다 버리고 온라인으로 간다.
뭔가 이제 코로나가 익숙해져가고 차차 코로나의 어떤 그늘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시작하는 이런 시점에서 자기는 온라인을 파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서 온라인이 그토록 대단한 건가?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만한 가치를 둘 수 있는 건가?
1km 수원 방면 직진
이런 저의 생각들이 약간 정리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laughs> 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그러니까 대면과 비대면을 계속 병행할 생각인데, 사실 온라인을 해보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왼쪽 직진입니다.
장점이, 포기할 수 없는 장점이 너무 많아요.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유익한 점이 많은 거예요. 물론 강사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는 굉장히 핫한 강사잖아요. 저는 온라인 이전보다 온라인 이후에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심사 잘하고 아마 제 생각엔 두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아주 열정적인 분들 꼭 뽑고 오겠습니다. 작가의 브이로그. 정말 지루하고 딱딱해. <laughs> 꼭 뭐 그림만 그리면서 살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림을 좀 안 그리고 싶어. <laughs> 좀 쉬었다가 이제 새로운 만화도 하나 연재해보고 싶고, 요즘 제가 재밌는 걸 하나 구상하고 있다니까요. 왜?
어, 끝났어? 궁금해서.
잘 끝났는데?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고 있어?
이제 출발해.
재밌었어?
재밌었어.
아, 잘했네.
와, 그렇게 심사한지 몰랐어. 정말 엄청나더라.
그랬구나. 아, 선생님을 뽑는 거지?
선생님이 15명을 뽑는데
아, 보였겠다, 실력 차이가.
실력 차이도 보이고, 일단은 말을 조곤조곤 조그맣게 하는 사람은 안 뽑히더라.
음, 음. 아, <laughs> 그렇구나.
항상 이 적극적인 거 있잖아.
아,
안녕하세요 못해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다 뽑히더라.
그렇지. 아, 알았어. 여기 오는 데까지 얼마나 걸려?
30분. 왜?
아, 그냥 조심히 와.
그래? 사무실로 갈까?
어, 와.
알았어.
음.
이따 봐요. 네.
소수진 구간입니다.
어쨌든 너무나 즐겁고 진지하고 살짝 두통도 올 만큼 이 열렬하게 심사를 했고요. 정말 당첨은 아니지만, 저희 합격하신 새로운 도민 온라인 강사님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정말 좋은 일 가득하시고, 영상도 잘 찍으시고, 정말 앞으로 쭉쭉 쭉쭉 멋진 강사로서 탄탄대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과속 단속 킬로미터 60km 신호 단속
사실 작년에 저 정말 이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제가 이제 당선이 됐을 때, 심장이 어찌나 떨리던지,
잠시 후 60km 과속 단속 구간 1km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정말 그때 생각하면, 야, 근데 올해는 제가 심사위원으로 이렇게 왔네요. <laughs> 엄청난, 엄청난 업그레이드가 됐네. 정말 좋은 강의가 탄생했으면 하는 바람으로요.
나중에 우리 현진이 현표도 도민 온라인 강사 해봐. <laughs> 그러면은 아빠가 어떻게 온라인 강사가 됐고 또 심사위원이 됐고 또 온라인 강사로 선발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받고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것들을 느끼면 아마 세상 사는 게 훨씬 더 지혜로워지지 않을까 싶네. 우리 현진이 현표 사랑해. <laughs> 누구나 할 수 있어. 나머지는 이분들이 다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 너무 처음부터 다 혼자 하려고 하지 마요. <laughs> 결국 사람은 혼자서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문제를 풀고 기획을 하면 굉장히 좋은 좋은 것들이 만들어져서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준다고 저는 믿습니다. 와이프의 부동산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한 말씀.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뭐라고 하지? <laughs>
화창 부동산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laughs> 아니, 놀러 오는 거는 안 되는 거 아니야?
놀러 와도 돼.
그냥 놀러 와도 돼? 놀러 와도 된대요. <laughs> 자, 저는 지금 와이프 부동산에 왔다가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땀 식히고 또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작가의 브이로그
끝.
끝. 안녕 초롱아. 안녕 초롱아. 예, 이제 집에 왔고요. <laughs> 아이고, 저녁 7시 5분입니다.
이제 내일 할 일도 좀 준비하고 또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씻고 음악도 좀 듣고, 예, 차도 한잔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루한 작가의 브이로그 와주신 저희 유툰 구독자 여러분, 유툰 가족 여러분, 육아육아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laughs>